자, 일단 목돈 한 12억에서 한 20억 정도 필요할 것 같으니까 저도 일단 지인한테 좀 전화 좀 할게요. 동생!
뭐야?
알티야. 잘 살고 있지?
아, 잘 못 살고 있어요.
야, 조만간 해가지고 형, 좀 목돈 필요할 수도 있어.
네. 에?
목돈이 필요할 수도 있다고.
아, 지금 돈이 없어요.
아니, 뭔 소리 하고 있어, 알티야. 불편하게. 얘기하면 코인 보내면 돼. 어?
아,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정상적인 얘기니까 좀. 아무튼 형 고맙다.
Take my hand, waves in the sky. We don't fall, we just glide. Waves, waves, you and I. Up so high, no end in sight. Time stands still when we're this free.
아, 진짜 족같다 이거. 자, 이제 팔 하나만 더 띄우면 되는 거죠. 팔 하나만 더 띄우면 되는구나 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좋습니다. 뭐 그래도 하나는 띄웠기 때문에 반절은 성공해놓은 겁니다. 다음번 나올 때 나머지 반절 띄우면 된다. 그래도 8 지휘관의 휘장, 8 사냥꾼의 휘장, 8 활용의 휘장, 8 용사의 팔찌까지 총 4개를 띄웠습니다. 이번에 15억이래. 15억. 번개 캐릭 사자. 언제 줄 건데? 언제 줄 건지만 알려줘요.
도구 복귀한다고?
10억 빌려주면 번개 캐릭 사주면 돼. 도구형은 뭐 달라지냐?
도구는 달라져.
도구는 달라지는 건 보여줘 진짜.
개인이 불도그가 아니야.
일단 번개 캐릭 파는지 진짜 한번 물어볼게. 번개 캐릭 15억이야 형 진짜로?
몸만 15억이야?
몰라 금액을. 뭔 놈의 뭐 판다고 한 사람이 뭐 금액을 안 알려줘. 형 번개 형한테 연락 좀 해줘.
알았어, 연락해볼게.
진짜 산다고 캐릭.
진짜지?
그거 뭐야 형이랑 번개 형이랑 연락할 수 있잖아 그지?
확실히 진짜 산다고 하면 연락해볼게.
진짜 금액 얼마냐 물어봐.
진짜 찐으로 물어봐. 번개 형님 적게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야 좆됐다 씨발 형들아. 진지하게 번개 캐릭 10억에 삽니다. 흥정 없음. 수영이 통해서 연락주세요. 미수 없음 올 현금입니다. 불도그 채널 걸고 삽니다. 흥정 없음 12억. 자 번개형 연락주세요. 야 알티야 도구형 온다. 야 알티야 형이 책임질 테니까 니가 도구형 10억 빌려주면 된다. 형이 미리 그런 거 해놨어. 니가 12억 그냥 쏴주면 돼. 장난 아니다 형 찐이다. 자 번개형 진짜 연락줘요. 자 캐릭 팔 거면 지금이 탈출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진심으로. 형.
야, 장수야.
응?
진짜 장난치지 말고 연락 오잖아. 내가 12억을 부른 이유는 15억이 몇 달 동안 안 팔렸으니까 본인도 팔 생각이 있으면 네고라는 걸 해줄 거 아니야.
그지?
거기서 플러스 1, 2억이야, 솔직한 말로. 그거는 서로 간의 흥정인 거고, 내가 12억을 현금으로 불렀다는 거는, 아, 진짜 살 사람이 나왔다라는 거는 범경이 알 거 아니야.
맞지 맞지 맞지?
자, 형이 만약에 범경이 연락이 돼서 흥정을 할 생각이 있다. 그리고 나랑 통화를 하는 순간 일단 네가 파이어도그 인증을 가져가. 그리고 형이 시계를 너한테 보낼게. 네 알아서 팔어. 아니, 야, 형 캐릭 장비만 1억 8천 나와.
그래.
장비만. 몸 아무리 싸게 팔아도 얼마 나오겠냐. 그 시계 아무리 떨이해도 매입대로도 3억 2천이야.
말해봐.
그럼 이것만 해도 돈이 얼마야?
일단 3억, 3억 2천에 1억 8천에 5억
뭔 소리야. 네가 캐릭이든 시계든 네가 매입을 하는 게 아니야.
가지고 있으라고?
아니, 가지고 있고 내가 팔아서 너한테 돈을 줄 거라고. 네가 통장으로 받으면 되고, 나머지 차액 있지. 나머지 차액은 아무리 늦어도 내년 7월까지.
그러면 결론은 만 12억이면 일단 내가 시계랑 캐릭이랑 받아놓고 5억은 빌려주고
네. 그러니까 12억짜리 공증을 쓰고 1년짜리로 그렇게 하고, 이거를 팔리면 팔리는 대로 이제 네가 돈을 가져가고 나머지 돈에 대해서 형이 갚으면 되잖아.
일단 12억을 다 빌려주는 거긴 하네.
그지? 나 지금 돈이 없어. 알잖아. 지금 너한테 4,700도 못 갖고 있잖아. 어.
장난으로 하는 얘기 아니니까 진짜 너는 뭘 해놓냐면 캐시를 준비를 해놔. 12억을 언제든지 바로 할 수 있는. 뭔 말인지 알지?
그럼 아이템 어떻게 하려고?
뭔 알트야. 난 네가 알아서 산다며.
아니 아이템 알트가 아니라 지금 정신 좀 차려봐. 지금 술 먹은 거 아니지 진짜?
아이템?
아이템.
아이템 통 아니야?
몸.
몸만 15억이라고?
어. 몰라 정확히는. 그러니까 한번
장난하냐? 뭔 소리야? 몸만 15억 같은 소리 하고 있어. 말이 안 되지.
나도 내 거 캐릭 13억에 13억 8천에 올렸거든. 몸만.
아니 근데 실제로 연락 안 하잖아, 장수야.
그러긴 하지.
그래, 연락이 그렇게 10억이 넘어가면은 지금 현금들이 없어갖고 그게 실제로 연락이 안 와요. 수영이가 확실히 연락처 알면은 연락 올 거 아니야.
확실히 알아.
그러면은 너 이거 확실하게 방송에서 너 약속한 거야?
일단 몸만 얼마냐고 일단 물어볼게.
어? 아니 근데 몸만 살 거면 안 사지.
다 같이 팔 수도 있잖아. 그 부분을 정확히 물어보자고.
무조건 통 금액이 그 금액이면은 사지. 근데 뭐 몸 따로 템 따로면은 템 다 맞추는데도 한 몇 억 들어가잖아.
템이 존나 많다니까.
나 불도그 형 알티였는데 짜 멋지다.
종류별로?
그러니까 알아봐야 된다. 그러니까 진짜로 금액 얼마인지 나도 궁금하고 형한테 갖고 알려줄 테니까 형이 꼭 샀으면 좋겠다 진짜. 맞는 금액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내가 사는데 네가 아까 얘기한 대로 네가 먼저 돈을 줘야 되는 거야.
아니 그건 알았어요.
오케이, 끝. 그러면 끝났어. 더 얘기할 것도 없어. 알았어.
오케이.
야, 진행시켜. 야, 수영아, 진행시켜라. 어.
자, 일단 목돈 한 12억에서 한 20억 정도 필요할 것 같으니까 저도 일단 지인한테 좀 전화 좀 할게요. 혹시 모르니까 전화해놓고. 동생!
뭐야?
알티야. 잘 살고 있지?
아, 잘 못 살고 있어요.
야, 조만간 해가지고 형, 좀 목돈 필요할 수도 있어.
네. 에?
목돈이 필요할 수도 있다고.
아, 지금 돈이 없어요.
아니, 뭔 소리 하고 있어, 알티야. 불편하게. 코인은 있지?
네?
코인. 형, 지갑 알고 있잖아. 잠깐 코인 빌렸다 쓰는 거야.
아니, 뭔, 방송에서 무슨 돈 쓸 데 없어가지고 뭐 파락새 띄운다고 막 500만 달씩 뽑으면서 목돈을 형한테 있지.
다 써버렸잖아, 목돈을.
네.
이번에. 조만간 해가지고 형이, 필요하고 하면은 얘기할 테니까 준비만 해놔.
어. 진짜 호구 중에 10호구. 파락새를 저걸 다 띄우고 있다. <laughs>
그러니까, 알티야. 가만히 있고 얘기하면 코인 보내면 돼. 어?
아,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정상적인 얘기니까 좀. 아무튼 형 고맙다. 응.
아, 고마워할 일 없어요.
자, 저희 알트가 또 이렇게 해가지고 또 도움을 또 줍니다. 자, 도구형 복귀 확정 났습니다. 아무튼 형 고맙다.